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2월 21일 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그 새벽 이슬을 시작하기 전에 지난 우리 19일 주일에 제 목소리를 여러분 다 들어보셨겠지만 너무 목이 나빠져서 설교를 거의 못하다시피 했는데요. 많이 기도해 주시고 염려해 주셔서 회복이 되어서 목소리도 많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근데 아직도 완전한 상태는 아니거든요. 여러분 듣다시피. 그래서 오늘 21일까지 이 새벽 이슬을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 주간 22일, 23일, 24일은 또 우리 예배가 있고 25일 토요일이고 하기 때문에 이번 수, 목, 금 새벽 이슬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또 건강한 목소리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21일 생각할 말씀은 지난번 야고보서 5장 말씀 연속인데요. 본문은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16절까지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의 세 가지 장르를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기도는 간구였다. 간구, supplication. 자기가 원하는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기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는 기도는 찬송으로 이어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셨을 때에 우리는 그냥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찬송함으로 그 응답에 우리가 반응하는, 그래서 찬송도 기도이다. 예, 우리가 그 구약의 시편, 이게 다 어려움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백성들의 고백의 찬양이 아니겠습니까? 이거 기도거든요. 그리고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는 여기 보니까 고백은 간구이다. 그래서 16절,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해 간구하라. 그래서 오늘은 기도의 세 번째 형태인데요. 이 기도는 고백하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16절에 보니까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고백이라고 하는 말이 exomologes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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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omologesis라는 말이에요. 자, 그 말을 좀 찾아보니까 public confession of sins. 그러니까 자기 혼자서 기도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잘못했다. 개인적인 고백의 차원이 아닌 공적인 사과, 공적인 회개, 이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단어가 로마서 14장 11절에 쓰였는데요. 그 14장 11절에 보니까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로다. 자, 그래서 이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한다는 것은 내가 어떤 일을 잘못했을 때에 나 혼자 집에서 이렇게 뉘우치고, 그리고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겠다, 이런 개인적인 차원이 아니라 모든 사람 앞에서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리고 고백하는 그런 퍼블릭한 상대방이 그것을 인식할 수 있던 방법으로 고백하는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거는 초대교회의 매우 독특한 그와 같은 기도의 형태죠. 요즘 우리가 누가 잘못했을 때 내가 잘못했다고 publicly 나와가지고 그것을 고백하는 것은 거의 보기가 힘들죠, 여러분. 그러나 초대교회는 그와 같은 일들이 있었을 때에 여기 보니까 자기의 잘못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 이상으로 삶의 구체적인 증거를 포함하는 그런 내용의 고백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초대교회가 부흥했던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는 바로 이와 같은 진정한 기도의 고백의 형태가 삶에 있었지 않았나. 우리는 무슨 잘못을 하면 그냥 나 차원에서 그냥 상대방이 이해를 하든 못하든 그냥 나만의 관계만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그 상대방에게 많은 그냥 상처를 <clears throat> 그대로 떠넘겨주는 그와 같은 경우가 많은데, 이 그 초대교회는 이런 독특한 습관을 따라서 이제 하나님 앞에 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자기의 죄를 공적으로 고백했다는 것이, 이것이 놀라운 그런 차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사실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 <clears throat> 이와 같은 단어 앞에 또 붙는 것은 서로 서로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물론 우리가 어떤 일을 잘못했을 때에 내가 잘못하고 이 사람은 잘못이 없고, 또는 반대로 이 사람이 잘못을 하고 나는 잘못이 없고, 그렇게 흑백의 논리로 단정짓고 그럴 경우도 있지만은, 그러나 가만히 보면은 완전한 사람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나 나나 완전하지가 못해요. 그 말은 내가 완전히 100% 죄가 없다. 물론 내 죄는 10%밖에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네가 한 일에 대해서 90%는 네 잘못이다. 10%는 내 잘못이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나 100% 나는 잘못이 없다. 그리고 무슨 싸움이 있고 다툼이 있고 분쟁이 있을 때에 이 사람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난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다 얘기가 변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완전하게 자기의 잘못을, 자기의 그런 innocence, 결백을 주장하기는 참 힘들다 사실. 그런 의미에서 여기 보니까 서로 서로, 물론 많이 죄를 범한 자들이 먼저 고백하지만은, 그러나 그 고백을 받는 자도 자기의 부족함을 인정하면서 서로 서로 죄를 고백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회복으로 나가는 길이 아닌가. 용서는요, 우리의 모든 잘못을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 사람이 나에게 어떤 데미지를 가했을 때에 이걸 물어내라. 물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데미지는 간 거예요. 그 간 것을 이전과 똑같은 상태로 해놓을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회복으로 나가는 길은 서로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서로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상태에서 서로의 죄를 덮어주는, 그리고 그래서 서로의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우리 베드로 사도가 얘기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덮어주는 그런 서로 서로 용납하는 그와 같은 길이 진정한 회복으로 나가는 길이 아닌가.
여러분, 그 초대교회에도 이런 놀라운 그 practice로 인해서 부흥을 경험했는데요. 우리나라의 초대교회 1907년도 그 장대현교회에서 있었던 평양 대부흥운동도 사실은 이와 같은 서로의 죄를 고백하는 거기에서부터 이 부흥의 불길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인데요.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일어났고 1000여 명의 성도들이 모였습니다. 자, 그곳에 참석한 고포드 선교사가 장로교 그 본부에 보낸 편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놋쇠로 된 지붕이 그곳에 모인 사람들의 기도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막는 것처럼 답답했고 마치 사단이 온 회중을 압도한 것처럼 그날의 영적 분위기는 너무도 차가웠다. 이렇게 기록하고요. 자, 이 회개의 포문을 연 사람은 길선주 목사였어요. 그는 마지막 날 어떻게 고백했냐면 모든 사람 앞에 나와 성령의 감동으로 1년 전 세상을 떠난 자신의 친구의 재산을 정리하면서 그 당시 100달러에 해당하는 거금을 착복했다. 이날 길선주는 자신이 은혜를 막는 성령의 임재를 막는 아간이라고 많은 회중 앞에서 공개적으로 자기의 죄를 고백했다. 그 회개는 마치 내관에 불을 당긴 것과 같은 온 회중들의 회개로 이어졌다. 자, 또 조지 맥쿤 선교사 미국 북장로교 총무 브라운에게 보낸 보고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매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권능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장대현 교회에서 모인 지난밤 집회는 최초의 실제적인 성령의 권능과 임재의 현시였습니다. 우리 중 아무도 지금까지 이전에 그 같은 것을 경험하지 못하였으며 우리가 웨일즈, 인도에서 일어난 부흥운동에 대해서 읽었지만 이번 장대현 교회의 성령의 역사는 우리가 지금까지 읽었던 그 어떤 것도 능가할 것입니다. 자, 저는 우리가 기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서로의 죄를 고백한다는 것.
자, 여러분들이 하루를 지나면서 우리가 많은 실수와 또 상처를 안겨주고 잘못을 하죠. 진정으로 회개할 때 이런 고백의 역사가 있다면, 우리 가정에 이런 고백의 역사가 있다면, 우리 공동체에 그와 같은 고백의 역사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정직하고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된다면 그것은 성령의 폭발적인 역사를 당기는 뇌관과 같은 역할을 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과 제가 이와 같은 기도의 다른 측면을 한번 깊이 생각하고, 우리는 말로만, 나만, 내 속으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가지고 많은 사람 앞에 스스로의 잘못을 고백하며 그리고 서로 서로의 죄를 고백하면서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온전함으로 회복하는 성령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서로 서로의 죄를 고백하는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소원하며 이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부족함을 회복케 하시고 우리의 부흥을 막는 여러 제한 요소들을 물리치게 하시고 폭포수와 같은 성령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정과 개인과 교회에 임하도록 성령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